준비하고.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물결에
이렇게, 이렇게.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목표 전방 일제 사격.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물결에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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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목표 전방 일제 사격. Reload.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다 같이 놀아요. 준비하고 다시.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
다 같이 원더랜드 재밌게 신나게.
지금입니다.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준비하고 다시. 준비하고 다시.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 다시
이렇게, 이렇게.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
다 같이 원더랜드 재밌게 신나게.
지금입니다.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다시. 준비하고 다시. 이렇게.
콜렉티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물결에
준비하고 다시.
함께라면 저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